COVID-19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경제를 비롯한 모든 면에서 타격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많은 주에서 성급한 경제 재개와 확진자 관리 소홀로 인하여 또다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욕과 뉴저지, 커네티컷주는 주지사들의 적극적인 대응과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 준수 등 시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으로 비교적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주에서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뉴욕, 뉴저지, 커네티컷 등 tri-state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차단을 위하여 방문자들에게 자가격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총 36개 주에서 유입되는 모든 인원이 대상입니다. 36개 주의 선정 기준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자 가운데 확진자 비율이 10%를 넘어서는 주를 선정하였습니다. 이 지침을 위반할 시 강제 격리와 더불어 최대한 $10,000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자가격리 대상주에서 비행편을 이용하여 뉴욕 방문 시 공항에 단속반이 상주하고 있으며 랜덤으로 검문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여 방문 시에는 단속 확률이 줄어드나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잘 지켜져야 할 것입니다. 미국 내 대부분의 주에서 실내외 마스크 착용 의무 행정명령이 내려졌으나 최근에는 잘 지켜지지 않고 있으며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마스크 착용 반대 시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의 방법인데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미국은 독립기념일을 기점으로 여름 휴가 시즌이 시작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해외나 다른 주로 여행이 위험한 상황이지만 많은 분들이 여름 휴가를 떠나고 있습니다. 항공편의 이용은 많이 줄어서 공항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많은 뉴요커들은 휴가를 위해 가까운 해변을 찾고 있으며 동부의 라스베가스라고 불리는 아틀랜틱 시티에 많은 인파가 모이고 있습니다. 뉴저지주에 위치한 아틀랜틱 시티는 한국 드라마 올인의 촬영지로 유명한 카지노 도시입니다. COVID-19 여파로 인하여 카지노 내부는 제한적으로 영업을 시작하였으며 입장 시 무인 체온 측정 시스템을 갖추고 게임 테이블에 아크릴 칸막이도 설치하고 슬롯머신은 중간 자리를 비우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에 힘쓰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실내외 수영장도 오픈되어 있으며 입장 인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해변에서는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선텐을 즐기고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마스크가 불편해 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에 상륙한 지 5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아직은 조심해야 할 단계입니다. COVID-19 상황이 빠른 시일 내에 종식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존버 뉴요커였습니다.